안녕하세요, 샤롯데인데요. 저는 지금 차에서 인트로를 찍고 있어요. 골프에 미치면 약도 없다더니 제가 그래요. 지금 퇴근하고 친구들이 여기 인천에 송도 골프클럽 야간 라운딩 가자 그래서 가는데, 사실 경, 광명이나 뭐 목동에 사시는 분들은 가까워요. 근데 전 지금 왕십리에서 톨비만 육천팔백 원인가 뭐 이렇게 내고 지금 오고 있어요. 미쳐가지고 오늘 저녁에 <laughs> 퇴근하고 파쓰리 갑니다. 출동! 클럽하우스하고 그늘집이 있어요. 이따가 밥 먹을 거예요. 헐레벌떡 도착했습니다. 아, 해야죠. 자, 미쳐서 갑니다.
선생님 하나도 안 잡아줘도 돼, 그러니.
여기가 노캐디로 운영을 하네요.
예.
근데 나는 대영 씨 얼굴 다 내보내야지.
리모컨으로 조절을 하는 거예요.
아, 너무 탔어 지금. <laughs> 밭에 갔다가.
Good shot!
벙커, 벙커.
어?
응? 선대로 가면 되겠죠?
어, 그대로 치시면 돼요. 응. 어, nice. Good shot입니다. 에 돼서 길 따라 쫄쫄이 갑니다. 우리는 이렇게 운동, 아, 저녁에 운동 제대로 돼요. 운동 삼아서 아, 하기 좋은 골프장입니다. 홀이에요. 해저드, 분수. 좋게 말하면 분수, 나쁘게 말하면 해저드. 무슨 행사 하나봐요. 홀인원 행사. 여기 들어가면 또 밥 주나? 궁금하네요. 나이스! 어, 어, 나이스! 완전 붙였습니다. 버디 찬스나요? 나름 롱퍼팅을 했는데 안 봐도 된데 라이를 봤더니 이만큼 삐져나왔네요. 내기라서 신중해야 돼요. 헐레벌떡 달려와서 파했습니다. 파 잘했습니다. 낮에도 벌고 밤에도 돈 벌고 지금 내가 밤낮으로 <laughs> 밤낮으로 이렇게 돈을 벌고 있습니다.
드리고 축하드려요.
네, 네. 이, 이 번 홀 팔십사 미터라고 합니다. 파쓰리 이 번 홀 팔십사 미터. 어, 이 번 홀 홀인원 이벤트 한대요. 홀인원 성공 시 라운드권 증정한대요. 화이팅! 아, 공은 완전 똑바로 잘 날아가는데 약간 오버예요. 칠십 미터가 안 되나 봅니다. 홀인의 사발. 오, 나이스! 아, 저녁 낮아 시원시원합니다. 삼 번 홀 백십 정도 보라고 했고, 여기, 여기 건너서, 여기 해저드 건너서 있어요.
이게 나무, 나무 맞고 해저드에 빠졌어요. 빠졌나? 어쩐가? 이 나무를 맞았는데. 찾아봐야 되겠네. 저 나무 맞고 없어져서 해저드 티에서 쳐야 돼요. 해저드에서. 자, 샷 해보겠습니다. 이가 해저드에 빠진 줄 알았는데 튕겨가지고 저쪽으로 가 있어요. 살았다, 신난다. 힘이 남아돌아요. 사장군 맞아요. 항상 오바야, 치면. 왜 이래? 기운 없어가지고 좀 덜 맞아야 되는데. 해저드에 빠지는 줄 알았는데 칩인했어요.
음.
오, 예, 나이스. 못 들어가고 내가 먹는다.
아하하! 아, 이게, 이, 이 기분 어떤지 알아요.
<laughs> 그러니까.
아.
<laughs>
네.
나이스.
<laughs> 또 마루막이, 어?
그 마루망이 이 마루망입니다.
아,
아, 나이스.
빼시죠. 아, 이 터널.
아, 이게 삼 번 홀이니까.
이천 원씩 벌었습니다. 나 해저드에 빠진 공 주워 줘가지고 우리 대영 선생님한테는 천 원만 받아야 되나?
그러니까.
아유,
아, 그럼
<laughs>
그러면, 그러면 짜고 치는 거예요.
당연히 쳐다보면 사람이 양심이 있지.
그러니까.
어.
도 좋아요. 걸어보아요. 동영상이에요. 여기 여기 분위기 좋아요. 네. 어머, 밥도 안 먹고 퇴근하고 왔는데 왜 우드도 잘 맞는 거죠? 이해, 이해가 안 되네. <laughs> 들은 우드가 금지인가 봐요. 여자들은 아니겠죠? 파포니까 우드 쳐서 여기까지 왔는데 볼 보내가지고 굴렀어요. 어, 나이스 어프로치! 어프로치해서 한 번 더 보실까요? 또 넣으면 난리 나겠죠? <laughs> 어. 나이스! 아, 오케이.
어, 그런 짓 좀 하지 마라, 어디 가서.
<laughs> 어디 가서?
뭐래?
어디 가서 그런 짓 하지 말래.
나 맨날 이런 짓 하고 살아. 힌다.
응?
자, 샤님.
나이스. 오, 느낌 좋아.
나이스.
아!
뭐 백사십이 짧지는 않죠, 파쓰리가. 아, 우드로 한번 하겠습니다. 올리려고 까불다가 몸을 먼저 일으켜서 삑사리. 오, 나이스 버디인가 했더니 판에 두 분이 터가지고 다음 판에 꼭 내가 먹어야지. 파이팅! 집이 있네요. 아, 뭐, 뭐 국수 한 그릇 말아주면 좋겠는데 국수는 없다. 인데 이백이십 드라이버 들면 딱 좋은데, 좋은데 들을까요? 까이거? 들자. 짧게 잡고 방향성 똑바로.
천 원 달라고 <laughs> 드라이브 들었습니다. 어, 어느새 작년에 오고 올 들어 처음 왔는데 아파트가 그냥 쭉쭉 늘어섰습니다. 아, 여기 노른자 땅인데 어, 대박인데요. 슬슬 이제 조명이 들어오고 저의 발걸음이 가볍습니다. 아, 퇴근하고 이렇게 와서 즐기니까 또 운동되고 아주 좋네요. 여기다 넣었어야 되는데 제가 드라이브 쳐가지고 거의 다 갔어요. 천 원 딸 욕심에. <laughs> 그래도 다, 어, 다 가네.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어, 대박. 어, 나이스. 기가 막히게 맞았는데, 오바. 와, nice. Oh my 파. Oh my god 파. 네, 아, 드디어 다 들어왔습니다. 불이. 일 번 홀 파포 백구십구인데요. 여기 사, 삼천 원짜리 홀입니다. 이번에 이기면 구천 원 따는. Oh yeah.
Good shot! 삼천 원짜리 드라이버 잡을만 하네.
아이고, good shot인데 우리가 우그린 쓰기로 한 거 아니에요? <laughs> 아우, 이런 하트가 쌍. <laughs> 나이를 보지 말아요. 나이를 보지 말아요. 삼천 원 기다리고 있습니다. 쓰겠습니다. 오, 팔 번 홀 백팔십 파쓰리입니다. 양쪽으로 해저드가 있고 저기 라마다 호텔이 있으니까 골프 치고 주무실 분은 가서 주무세요. 오, 여름밤에 여기서 고기 구워 먹어야 되나요? 포입니다. Oh yeah. 파포 드라이브 들어서 먹어볼게요.
Good shot!
와,
저게 구 번이요.
아, 지금 들어가면 안 되는데. 아.
oh yeah. 오, nice.
야!
Good shot!
그래, 똑바로 잘 나간냐 드라이브가. <laughs> 오늘 굶고 그래야 그렇긴 해.
그래요. 힘 빼서 그래. 응.
기운이 하나도 없구먼.
한 개도 없는 게 힘을 못 줘.
살살 부드럽게 좋구먼.
응, 그래요. 그렇게 쳐야 해요.
어머, 이렇게 조명을 또 예쁘게 붙여놨네요. 이뻐요. 밤에. 아우, 여름밤에. 한여름밤의 꿈. 어, 뛰어서 다 갑니다.
나이스. 까지.
어, 이건 파. 아, 환하게 불 들어와서 운동하기 좋습니다.
어, 나 오른쪽 다리가 너무 안 힘들었는데? 그러니까 내가 더러운 걸 알아?
와우! 어, Wow! Nice! Wow, good shot!
자,
Nice on!
Good shot! 궁뎅이 은춤!
따라라라라 따라라라라.